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. 네오위즈 홀딩스.
네오위즈 홀딩스.
홀딩스요.
네.
네. 2만 원에 10% 정도 됩니다.
매수 2만 원에 10%요.
예.
아, 이거 사신 지 몇 개월 되셨나 봐요?
네.
매수하고 나서부터 떨어진 거죠?
네.
네. 자, 일단 10%를 매수하셨는데 아마 매수하신 그 자리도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 이 정도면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수하신 것 같거든요.
네.
그죠?
네.
왜냐면 2만 원짜리가 과거에도 이 지난해죠. 작년에 한 10월경에 저점을 좀 잡고 올라갔던 자리라 아마 지금 최근에 한 3월이나 4월이나 5월경에 이 가격에 왔을 때 아마 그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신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뭐 이게 저점이라고 확실하게 장담할 수 있는 그런 건 없잖아요.
네.
그죠?
네.
그리고 지금 네오위즈 홀딩스의 경우에도 지금 거래도 많이 좀 줄면서 떨어졌다가 최근에 거래가 좀 튀어나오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이 회사는 이제 그 게임 쪽 사업을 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?
네.
그죠? 네.
네.
그리고 지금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네오위즈 그룹에서 이제 홀딩스라는 회사는 이제 그 지주회사를 뜻하거든요. 그래서 이 회사는 이제 다른 부분들도 사업을 하고 있어요.
네.
관계사들을 두고 뭐 광고 사업도 하고 있고요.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회사는 요번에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. 여기서 한 2만 원 정도 회복은 좀 가능해 보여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 여기 2만 원 왔을 때 좀 탈출을 먼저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.
네.
왜냐면 거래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이 우리가 그 매집 이제 매수세가 많이 이제 거래가 많이 들어오긴 하지만 물량을 쥐고 있지 않아요.
아, 네. 네. 음,
올라가면 계속 또 팔고 있어요, 물량들을. 그래서 이 종목은 2만 원 정도 선에서 올라오면 반등 시에 정리하고 그리고 이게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예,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음에 보세요.
음, 음.
이거 종목은 2만 원대 반등 시에 매수가에서 정리 의견 드릴게요. 네.
아, 그럼 조금 더 사도 되면 안 될까요?
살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원래 이게 정리 조만간 할 거잖아요.
아,
네, 그런 길게 가져갈 게 아니라면 지금 추가 매수 굳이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
네. 아, 금방 올 수 있을까요?
자, 이렇게 가격 금방 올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정말 어려운 <laughs> 질문이에요. 네, 이게 하루 이틀 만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.
네.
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거든요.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다.
네.
자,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릴게요.
예, 네. 감사합니다.
네, 자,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